아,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튜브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인사해 볼까요? 유아, 어, 좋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어, 두 귀를 쫑긋 두 눈은 반짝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우리 들어보아요. 말씀을 듣기 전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몇 가지를 질문하려고 합니다. 어, 전도사님의 질문을 잘 듣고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여름에 고목나무 옆에서 맴맴 거리는 곤충의 이름을 혹시 아시나요? 그 곤충의 이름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어, 맞아요. 매미예요. 매미는 여름에 고목나무 옆에 딱 붙어 있어서 고목나무가 주는 수액을 먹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친구들 물속에 바위에 딱 붙어서 사는 조개류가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아, 맞아요. 소라가 있어요. 그리고 전복도 있고 고동도 있어요. 그럼 우리 유년부, 예일교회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어디에 딱 붙어 있어야 될까요? 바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바로 예수님께 딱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유년부 말씀의 제목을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님께 꼭 붙어 있기. 우리 렘넌트들 이번 한 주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 꼭 붙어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요한복음 십오 장을 읽었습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의 아버지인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었어요. 어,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는 아버지와의 관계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어떠한 존재이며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려주었어요. 마지막으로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포도나무의 비유를 알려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포도, 어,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 포도나무는 어떻게 자랄까요? 우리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포도나무 한 그루를 심어볼까요? 우리 피피티 열어주세요.
어, 우리 친구들, 포도나무는 어, 어떻게 자랄까요? 첫 번째, 먼저 좋은 땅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그 땅에 있는 흙을 퍼야 돼요. 그리고 그 땅 속에 포도의 열매를 씨를 뿌려 주어요. 그리고 다시 흙으로 잘 덮어줍니다. 그리고 그 씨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어, 물도 주어요. 그 다음에 무엇이 필요할까요? 거름도 필요해요. 또 마지막으로 햇빛이 필요합니다. 어, 하룻밤, 이틀밤 어떻게 되었을까요? 새싹이 자라기 시작하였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흘러 우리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 칠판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도나무가 커졌어요. 포도나무가 기둥도 두꺼워지고 여러 개의 가지도 생기고 많은 잎사귀가 자라기 시작하였어요. 나중에는요, 이곳에 포도 열매가 열릴 거예요. 전도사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포도나무 비유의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여기에 두 개의 나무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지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안녕 친구들, 나는 첫 번째 나무 가지야. 나는 내 가지에 풍성한 열매가 빨리 자라기를 소망하고 기대하고 있어. 내 가지에는 과연 어떤 열매가 자랄까? 나는 지금부터 벌써 기대돼. 두 번째 가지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짜증나는 말투로 나는 나무 줄기 옆에서 살기 싫어. 나는 이곳이 너무 심심해. 힘들어. 재미없어. 빨리 땅에서 떨어져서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넓은 세상을 구경하고 싶어. 이렇게 두 번째 가지가 대답했어요. 그 말을 듣고 포도나무가 깜짝 놀라서 두 번째 가지에게 말했어요. 두 번째 가지야, 너는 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어. 너는 내가 주는 시원한 물 그리고 영양분을 먹어야지 자라날 수 있어. 그래서 포도나무는 두 번째 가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야지 풍성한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있어. 그런데 두 번째 가지는 싫어. 나는 빨리 땅에 떨어질 거야. 외쳤어요. 그래서 바람이 불는 어느 날 두 번째 가지는 결국 두 번째 가지가 원하는 대로 땅에 툭 떨어지게 되었어요. 두 번째 가지는 너무나 신났어요. 왜냐하면 그토록 원했던 나무 줄기에서 벗어났기 때문이에요. 너무 행복해하고 너무 신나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두 번째 가지는 후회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두 번째 가지는 힘도 없어지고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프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결국 두 번째 가지는요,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메말라서 결국엔 죽게 되어 있었어요. 반면에 우리 친구들 첫 번째 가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가지에는요, 풍성한 포도나무의 열매가 맺어졌어요. 이 첫 번째 가지는요, 나, 어, 나 첫 번째 가지는 나무가 주는 물과 그리고 영양분을 묵-, 뭐, 먹고 나무 가지에 딱 붙어서 살았기 때문에 나무 가지의 열매에 많은, 어, 포도나무 열매가 맺어졌어요. 이처럼 우리 친구들 포도나무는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어, 성경에서는 포도나무를 예수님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는 우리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딱 붙어 있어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을 벗어나면은 참된 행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딱 붙어 있기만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까요? 오늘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친구들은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아니 아닌 예수님의 밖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나 중심, 그리고 자기밖에 몰라요. 매우 이기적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돈의 중심, 그리고 성공의 중심, 그리고 공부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세상은요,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안, 그리고 하나님의 안에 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밖에 살면 이 모든 것을 다 가져도 어, 아무것도 우리에게 남는 것이 없고 참된 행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의 안에서 말씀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친구들은 반드시 기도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기도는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로 소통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호흡을 하지 않는다면 이 땅에 더 이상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영혼은 메말라 죽게 되어 있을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날마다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야 됩니다. 세 번째, 우리 친구들은 전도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의 일상의 자리에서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타나고 보여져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의 말과 우리 친구들의 행동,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모습들이 다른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와, 나도 하준이가 믿는 예수님을 믿고 싶어. 또 우리 주원이가 알고 있는 예수님 나도 알고 싶어. 자연스럽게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타나고 드러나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전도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네 번째, 우리 친구들은 무슨 열매를 맺어야 될까요? 바로 찬양의 열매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유년부의 렘넌트들은 찬양을 매우 좋아하는 렘넌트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특히 이번 주 줌 다락방에 어, 일 학년 한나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찬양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작품을 남기고 싶다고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찬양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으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좋으시고 사랑하는 하나님인지 우리는 날마다 기억하고 우리의 목소리로 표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찬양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딱 붙어있고 우리 친구들은 말씀의 열매, 기도의 열매, 전도의 열매, 찬양의 열매를 맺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일주일을 살아보면은 짜증나는 일, 속상한 일, 그리고 슬픈 일, 어려운 일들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누구의 옆에 딱 붙어 있으면 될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꼭 붙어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그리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날마다 예수님께 꼭 붙어 있는 우리 예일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또 미션이 있습니다. 우리 미션을 함께 피피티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미션입니다. 다음 페이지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매일 쓰기. 어, 갑작스럽게 비대면으로 전환이 되어서 어, 몇몇 친구들은 집에서 프린터해서 이 활동지랑 미션지를 수행하시면 되고, 어, 우리 집엔 아직 프린트가 없다라는 친구는 전도사님이 월요일날 우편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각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를 맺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두 번째 미션입니다. 주보, 미션지, 활동지 잘 모으기. 우편으로 매주 주보와 미션지, 활동지가 나가고 있으니까 각 가정에서 예쁘게 잘 보관해 주세요. 마지막 미션입니다. 어, 줌 다락방 참석하기 화요일 밤 여덟 시입니다. 점점 우리 친구들이 줌 다락방을 많이 동참하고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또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풍성한 열매 맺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또, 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네가, 아, 세 가지의 미션을 잘 실천하는 우리 예일교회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로 우리 마음을 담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 힘든 일, 어려운 일, 짜증나는 일, 속상한 일, 모든 상황 속에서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꼭 붙어 살아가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날마다 말씀, 기도, 전도, 찬양의 열매를 맺는 우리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